인사드리겠습니다. 김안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승무원을 준비하면서 이것이 가장 궁금해요 라면서 가장 많이 물어왔던 것 질문 한 세네 가지 같이 체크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보니까 여러분들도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내용이시죠? 그쵸? 자, 첫 번째 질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면접 외모는 어떻게 해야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핑크톤의 화사한 메이크업을 제가 좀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떠어떠한 헤어를 제가 말씀을 드려요. 자, 그것과 더불어서 태도와 미소를 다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요소 때문에 승무원의 당락이 결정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좀 준비하면 승무원 면접에서 성공하실 것 같으세요? 6개월? 좋습니다. 또? 1년? 아, 좋습니다. 고시공부죠, 지금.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자, 최소의 기간이 혼자 하게 되면은 1년 이상이 걸려요. 말 그대로 무슨 공식을 외우는 것도 있는 것도 아닌데 웬 1년 동안에 도대체 어디에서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나 생각을 하겠지만 1년의 이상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승무원 면접의 준비 그 기준이 뭐예요? 오늘도 할 거지만 서비스인으로서의 그런 호감 가는 이미지가 밖으로 보여져야 되는데 그 밖으로 보여지는 게 글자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태도가 몸에 밴 습관 속에서 있기 때문에 그 습관을 변화시킬 수 있는 시간이 3개월, 최소 3개월, 그거 잘해서 6개월, 그거 잘해서 1년까지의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고, 혼자 하게 되면 옆에서 팁을 찔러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자, 대한항공이 원하는 현장 이미지가 있어요. 이미지가 있고 또 지원하는 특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에 가셔가지고 안전과 서비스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고 묻는다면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자, 이 장면은요, 지금 현재 대한항공의 10월달 객실 승무본부 중점 강조사항으로 해서 각 회사마다 그 직원들에게 공지하는 페이퍼가 페이지가 있죠. 그래서 그 중에서 한 6가지, 7가지가 있는데 한 2가지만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공채 때, 이번 올해 공채가 있으려나요? 올해 공채 때, 그리고 내년까지도 영향이 좀 미쳐지는 거니까요. 자, 학력으로 넘어오면 학력 기입에 보면 최종 학력만 기입하게 돼 있어요. 하지만 아시아나항공은 고등학생 때부터 나눠져요. 고등학교, 그다음에 뭐 입학, 편입, 석사, 박사까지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논문에 대한 주제만은 또 쓰게 돼 있고요. 옆에는 아시아나항공에서는 논문 주제는 또 안 쓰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자, 대한항공 전체 이미지는 어때요? 시작! 신뢰와 정숙한 느낌이고요. 아시아나항공은 친화력 있고 사교적인 느낌이 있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시각적인 면에서는 이제 대한항공도 아시아나항공도 온화하면서 뭐 세련미가 있는데 앞에 빈칸이 있네요. <laughs> 대한항공 어떤 세련미?
자소서를 딱 작성을 했을 때 이 앞에 있는 5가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자소서 작성 한번 해보신 분들 계세요? 그쵸? 지원해본 경험 있으시면 아마 한 번쯤은 다 작성해보셨을 텐데, 여기에 있는 5가지를 한번 내가 작성해놓은 그거를 좀 이렇게 빗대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많은 자소서 중에서 나의 어떤 자기소개서가 확 눈에 띄려면 기본적으로 어떠해야 돼요? 임팩트 해야 돼요. 응? 임팩트가 뭐죠? 뭔가 강력한 느낌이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강력하기 위한 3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이 부분들을 보면서 아, 회사가 원하는 인재가 무엇인지, 이 회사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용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키워드를 발췌하죠. 자, 그런 다음에 뭐 하죠? 회사 거를 이제 다 살폈어요. 그 다음에 뭐 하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마 대부분이 서비스에 관련된 키워드를 이제 발췌를 하게 되시는데, 자, 서비스 마인드에 관련된 그 키워드를 우선순위 첫 번째로 두는 것보다는 두 번째, 세 번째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그 이유가 있어요. 승무원적인 자질을 쓰는데, 우리 승무원적인 자질의 키워드, 3대 키워드가 뭐가 있죠? 앞부분에서 어떤 자기소개서 작성법에 대한 강의만 들으면 사실 내가 어떤 키워드를 또 잡아서 작성을 해야 될지 조금 그래도 딱 잡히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제 코칭을 하게 되면은, 아, 내 전공 과정 아니면 나의 학교 그 시절, 왜냐면 주로 지원하시는 분들이 학창 시절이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대학 때 그런 일들 이렇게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자기소개서 작성법에 어떤 키워드를 좀 넣을까, 이제 그 의미에서 이제 코칭을 하려고 합니다. 일명 전공 코칭을 지금부터 하려고 합니다.
좋아했거든요.
아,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리지만 나서기도 좋아하시는군요.
적극적으로.
<laughs> 아, 솔선수범하세요?
아, 달리기 좋아해서.
아, 달리기를 너무 잘하니까, 그쵸? 잘하는 거에 있어서 내가 나가는 거 너무 좋으니까, 그쵸? 그 뭐지? 그래요. 근데 갑자기 <laughs> 체육대회 얘기가 나오니까 얼굴빛이 환해지셨어요. <laughs> 여기 이제 달리기가 들어가고요. 아, 그러셨군요. 자, 지금 다시 이제 대학생이 된다면, 다시 전공을 한다면, 아, 내가 그때 아까 좀 두 가지가 요런 부분은 조금, 말하면서도 그쵸? 좀 힘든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제 대학 시절 돌아보면서 제 되게 이뤄낸 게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쵸? 그래요.
근데 그냥 단순히 저렇게 달리기 하고 즐거웠던 거에서도 되게 그런 키워드가 나오고 그런다는 게 신기하면서
<laughs> 네. 네. 그쵸. 네. 우리 비행 몇만 시간 이제 되는 거죠. <laughs> 20년 된 사무장이 됐어요. 이제 내 위에 아무도 없어. 자, 내가 20년까지 근무를 할 수 있었던 나의 어떤 강점이 있을까요? 그것도 사무장까지 이렇게 하면서.
일단 체력,
체력이 건강했을 거고요.
어,
자연스럽게 면접관하고 대화하는 그 룰을 훈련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저는 첫 번째 질문에는 답변을 작성을 해야 한다는 걸로 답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같이 읽어볼까요?
승무원 자질과 꼭 연결시켜야 하나요?
그렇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승무원 자질하고 꼭 연결시켜서 답을 다 해야 되나요? 이게 질문이었어요. 이 질문을 할 때, 그쵸? 여러분도 고민이 좀 되셨어요? 면접관이 뭔가 질문을 하면 다 내가 승무원에 너무 적합한 자질을 가지고 있고 승무원 너무 적합한 사람이다 이런 거를 꼭 어필을 해야 된다는 좀 그런 강박감이 좀 있으세요? 우리는 아직 그 승무원 경험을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기내에서 근무를 해본 적이 없고 비행을 가본 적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승객 입장에서만 알지 우리가 근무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해보지 않은 직업에 대해서 경우를 상상을 해서 말을 한다는 것이 어느 정도의 뭐 이렇게 공부를 해서 아는 답도 있겠지만 예상치 못한 질문이라면 너무 당황하기 쉬운 질문이에요. 이런 질문들이. 그래서 어렵죠. 하지만 얘기하다 보면은 우리가 대처 능력까지 같이 표현할 수 있으면 너무 당연히 좋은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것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원자 입장에서 모르면 땡 하고 떨어지는 거죠. 하지만 앞뒤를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기내 롤 플레이 질문의 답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까? 모든 기내 롤 플레이 질문은 이 네 가지 영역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걸 말을 하는 거고요. 금방 말한 것처럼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큰 소리로 시작! 당신은 어떤 서비스인입니까?
당신은 어떤 서비스인입니까?
를 묻는 질문이에요. 자, 6번입니다. 소화가 안 돼서 체한 것 같은데 승객이 손을 좀 따달라고 하는 경우. 이건 어느 유형이에요? 질문 중에?
만석인데 옆에 외국인에게 냄새가 나서 같이 못 앉겠다고 하는 경우.
네, 이런 거는 어떤 경우예요? <laughs> 자, 문제 한 15가지 풀어봤는데요. 어떠세요? 답변하는데 좀 어려움이 처음보다 좀 줄어들지 않으셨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훈련이고 스킬이에요. 10단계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네, 숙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탑. 셋, 넷, 좋습니다. 돌아서, 네, 좋습니다. 돌아서, 네, 팔을 자연스럽게 펴시고요. 시선은 정면입니다. 시선 앞으로, 네, 뻗게 이렇게 뻗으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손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뒤로 다시.